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미 연준 제롬 파월 의장이 최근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연준 의장이 매파적 발언 이후 경기 침체 전조현상으로 해석되는 국내 장단기 국채금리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제롬 파월 미 연준 위원이 상원 은행위원회 청문회에서 최근 경제지표들이 예상보다 더 강했다. 이는 최종금리 수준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시사한다며 이러한 경제지표들 영향으로 추가 긴축 결심을 굳혔다고 전했습니다. 미 연준이 삼월 이십삼일로 예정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는 빅스텝을 결정할 경우 기준금리가 현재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 수준에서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매파적 기조로 변경되면 연준이 예상하는 최종금리 수준도 육 퍼센트대에 달할 수 있습니다. 기준금리 수준을 예상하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서 삼월 빅스텝 가능성이 삼십일 점 사 퍼센트에서 육십칠 점 오 퍼센트로 급등했습니다. 미 연준의 빅스텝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국내 국채금리가 즉각 반응했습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최근 서울 채권시장 삼 년 만기 국채금리가 삼 점 팔오 퍼센트 기록했으며 십 년 만기 국채금리도 영 점 영오구 퍼센트 상승한 연 삼 점 칠이 퍼센트 나왔습니다. 현재 역전된 단기와 장기 국채금리 차이는 역대 최대였던 작년 구월 이후 두 번째로 높은 수준입니다. 케이비증권연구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이월 고용지표와 물가가 예상치를 상회할 경우 시장은 미 연준이 삼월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일 것이며 미국의 기준금리가 육 퍼센트를 기록할 수 있다는 우려가 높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